저는 반대로 이제 여러분들께 물어보고 싶어요. 정부에서 도대체 거금을 들여서 왜 우리 보고 창업을 하라고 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민썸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가볍게 2021년 정부지원사업 프리뷰를 진행했었는데요. 이제 지원사업이 많은 건 알았는데 도대체 내가 어떻게 받을 수 있지? 궁금하셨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동안 사업 컨설팅을 하면서 가장 많이 받았던 단골 질문 세 가지를 한번 정리해봤어요. 자, 그래서 첫 번째 질문부터 보면은 단순히 판매하는 사업도 지원을 받을 수 있나요? 뭐 예를 들면 떡볶이 판매 같은 거요. 이 질문은 사실 시니어분들이 엄청 공통적으로 많이 해주신 질문이에요. 그래서 저는 반대로 이제 여러분들께 물어보고 싶어요. 정부에서 도대체 거금을 들여서 왜 우리 보고 창업을 하라고 할까요? 사실 90년대, 아니 2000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이런 제도는 상상하기조차 어려웠다고 합니다. 아니 내가 개인 창업을 하는데 나라에서 돈을 준다고? 아니 이거 못 받은 사람은 억울해서 어떡하나. 자, 항상 그랬듯이 우리는 어떤 문제를 풀 때 why, 즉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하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단순히 what만 생각하면 답이 안 나오는 게 상당히 많아요. 즉 정부가 왜 우리 개인에게 창업하라고 돈을 줄까요? 자, 우선 좀 넓게 보면 정부에게는 수많은 의무가 있는데 그 중에서 기업에게 바라는 것은 가장 큰 게 이제 고용 창출과 경제 발전, 요 두 가지예요. 즉 정부가 해야 될 이 일들을 기업이 대신 해주길 바라는 거죠. 자, 장기적인 관점으로 한번 볼게요. 핵심 기술을 가진 스타트업이 계속 성장하고 발전해서 국가 위상을 높일 뿐만 아니라 글로벌 기업이 돼서 외화를 많이 벌어들이기를 바래요. 또 다른 하나는 당연히 양질의 일자리를 많이 만들면 좋겠죠. 자, 그래서 이제 취업률이 올라가면 그 정부는 국민들로부터 많은 칭찬을 받을 거고, 그러면 이제 다음 대선에서 또 당선될 확률이 높아집니다. 어떻게 보면 되게 당연한 원리예요. 자, 그래서 다시 질문으로 돌아와서 내가 혼자만 잘 먹고 잘 사는 창업이다? 절대 돈을 주지 않겠죠. 뭐 예를 들면 어떤 점포나 매장을 운영하면서 뭐 손님의 한계도 있고 그래서 매출의 한계도 있을 수밖에 없는 사업이다. 네, 그런 사업이면 돈을 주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스토리를 가지고 접근을 한다면 가능성이 있겠죠. 자, 그래서 내가 지금은 어떤 제품이나 음식을 단순히 판매하지만 미래에는 이제 단순히 판매 사업이 아니라 이제 프랜차이즈도 확장도 할 거고 앞으로 매출을 엄청 많이 확보할 거야. 성장 가능성이 있어. 이런 스토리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 또 사회적 가치를 넣는다면 정부가 엄청 좋아하겠죠. 뭐 예를 들면 우리나라 지역만의 특별한 특산물을 활용한 창업이라던가 아니면 취약계층을 고용한다던가 이런 스토리 말입니다. 자, 그래서 결론적으로 지원 사업을 받기 위해서는 어떤 사업인가도 중요하지만 그 사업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어떤 스토리를 갖고 있느냐, 요게 더 큰 관건이에요. 결국 똑같은 일을 하는데 말이죠. 그래서 이제 그런 스토리를 만들기 어려우신 분들은 바로 이제 민썸의 도움을 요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질문. 아직 혼자인데 팀원이 없어도 지원 사업을 받을 수 있을까요? 되게 의외로 이런 질문 되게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이 질문은 제가 짧고 굵게 대답하겠습니다. 우선 혼자서 창업한다, 팀원이 없다. 이건 이제 지원 사업을 떠나서 약간 사업하는데 위험할 수 있어요. 스타트업이란 결국 새로운 길을 개척하는 거고 약간 미지의 분야를 탐험하는 건데 거기에 팀원이 없고 혼자 한다? 결코 쉽지 않습니다. 팀원은 이제 망망대해를 항해하는 그런 동료 같은 존재인데 만약 팀원이 없다면 이 변수가 많은 스타트업 생태계에서 살아남기가 쉽지 않아 보여요. 그런 이유로 이제 심사위원 입장에서도 섣불리 지원금을 주기 망설여지겠죠. 그래서 혼자 하는 창업으로 지원금을 받을 수 있으려면 적어도 인프라가 되게 잘 구축되어 있다는 걸 보여줘야 돼요. 뭐 예를 들면 내가 A 분야에서 되게 오래 몇 년 동안 일해서 전문성을 충분히 갖췄고 그 관련된 A 분야에서 차별성까지 있어. 그리고 더 나아가 이 뭐 영업 창구라던가 거래처 이런 인프라까지 확보가 되어 있다 하면은 저는 정부지원사업 받을 수 있다고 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그런 스토리가 깔려 있고 앞으로의 고용 창출 계획, 매출 계획만 잘 뒤따라온다면 충분히 지원사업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 많은 분들이 그렇지 않고 내가 전문성을 보여주기 어려운 분야, 새로운 길을 개척해야 되는 분야라면 우선 마음 맞는 팀을 찾아서 어떻게든 팀을 구축해서 팀을 구성해서 지원 사업을 넣는 게 훨씬 유리합니다. 자, 마지막 질문입니다. 아직 아이디어밖에 없는 상태입니다. 지원 사업 과연 받을 수 있을까요? 자, 이제 답변을 드리자면 어떤 지원 사업이냐에 따라 달라요. 이제 가장 유명한 예비 창업 패키지 같은 경우는 규모가 크기 때문에 준비된 창업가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심지어 사업자가 없는데도 매출이 나는 팀도 있고 완제품인 팀들도 많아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아무런 준비가 되어 있지는 나보다는 그분들이 받을 확률이 높겠죠. 또 당연히 그래야 되고요. 하지만 그렇다고 좌절할 필요는 없습니다. 뭐 어차피 미래에 내가 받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제가 개인적인 팁을 드리면 처음부터 큰 정부 지원 사업을 받기보다는 작은 공모전을 좀 먼저 한다든지 창업 교육을 먼저 들어보라고 권해드리고 싶어요. 여기서 얻는 경험들이 결국 피가 되고 살이 될 겁니다. 요즘 되게 창업 지원 프로세스가 잘 되어 있다고 느낀 게 이런 교육 프로그램들을 잘 수료하면은 뭐 예비 창업 패키지 서류 면제 이런 것들을 뭐 많이 지원해 준다고 해요. 뭐 간접적으로 그 교육 기관이 이 창업팀을 보증해 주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아이디어만 있는 창업가라면 또는 창업팀이라면 욕심 부리지 말고 작은 거부터 차근차근 해보자 입니다. 그래서 이제 스타트업 필드에 발을 들이고 창업을 조금씩 배워나간다면 약간 느려 보일 수는 있지만 결과적으로 그게 가장 빠른 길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창업 컨설팅을 하면서 가장 많이 받은 질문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사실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은 어떤 사업 지원 사업을 받는 요령, 팁 이런 거는 이제 큰 요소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지원 사업이 떠서 급하게 막 준비하기보다는 평소에 내가 이 사업을 잘 준비하고 잘 다져 놓는다면 분명히 내 사업과 연관된 지원 사업이 뜰 겁니다. 그러면은 뭐 받기 싫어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신 분들 모두 다 지원 사업 잘 준비하셔서 모두 지원 사업 받기를 바라겠습니다. 혹시 그래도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